고교학점제 학교 공간 조성이란 이천이십오 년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을 앞두고 고교학점제가 효율적으로 아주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우리 학교 공간을 다시 리뉴얼하여 새롭게 조성하는 것인데요. 교과교실제 재구조화, 학교 공간 혁신 사업, 그린 스마트 스쿨과 미래형 교수학습 공간 조성 사업을 포함한다고 하네요. 이 모든 사업이 고교학점제 학교 공간 조성의 원리를 적용한 공간 조성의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 중요한 다섯 가지 원리로는요. 첫째, 다양한 교과, 수업 형태, 수강 인원에 따른 학습 공간의 유연성. 둘째, 도서실, 시청각실 등 단일 목적이 아닌 융합, 복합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는 지원 공간의 복합성. 셋째, 전시, 휴식, 공연, 학습이 가능한 홈베이스와 복도, 계단의 공용 공간의 활용성. 넷째, 학생 이동 수업을 고려한 공간의 효율적 배치를 통한 동선의 효율화. 다섯째, 고교학점제 학생 선택권 보장을 위한 교육과정과 반드시 연계되어야 한다는 기본 원리를 적용하고 있답니다. 이에 발맞춰 우리 전라북도는 단순한 학교 공간 리모델링 사업이 아닌 실제 사용자인 우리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공간 설계와 교육과정에 대해 충분히 반영한 학교 공간 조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남원국악예술고는 교장실, 행정실의 이동 배치를 통해 일 층에 홈베이스를 조성하여 휴식과 수업이 가능한 공간을 조성하였고, 기전여자고등학교는 소규모 회의 공간, 개인 집중 학습 공간을 겸비한 홈베이스, 그룹 독서실과 휴게실, 가변형 수업 공간으로 조성된 도서관, 댄스와 악기, 공연이 가능한 다목적 강의실을 조성하였으며, 우석고등학교는 교실 한 칸 크기의 홈베이스를 학년별로 조성하고 가변형 소규모 강의실을 마련하였습니다. 영생고등학교는 공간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홈베이스를 학년별로 조성하였고, 휴식 공간과 그룹 토의 공간, 온라인 수업 공간을 홈베이스와 함께 구성하여 복합 공간으로 조성하였습니다. 특히 각 학교마다 소인수 강의실, 온라인 스튜디오, 모둠 수업실 등 학생들의 선택권 보장을 위한 교육과정도 중요시하였습니다.
어, 고교학점제라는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 안에서 가장 먼저 시행된 것이 이 공간조성 사업입니다. 예전에 학교라는 곳은 획일화된 장소에서 아이들이 생활하는 곳이었는데요. 어, 이번에 공간조성의 사업이 진행되면서 아이들이 어, 사업에 모두 참여를 했습니다. 설계도 구성부터 공사 진행까지 아이들이 모두 다 관여를 했고요. 아이들이 관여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원하는 것, 아이들이 바라는 것을 모두 다 녹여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공간이다 보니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에 고교학점제가 진짜로 시행이 된다면 비어있는 공강 시간이라든가 쉬는 시간 또는 야자 시간 같은 여러 가지 시간에 아이들이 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교의 공간 조성 사업으로 작년에 없던 공간에서 더욱 집중감 있고 편한 장소에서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친구들과 쉬는 시간이나 점심시간에 이곳에서 자신의 의견을 주고받는 시간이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작년과는 다르게 이번 연도부터는 일 층에는 홈베이스가 들어왔고 이 층에는 도서관이 들어왔는데요. 기존에 있던 아쉬웠던 공간들이 학생들이 정말 원하고 즐거워하는 공간으로 바뀐 것 같아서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곧 시행되는 고교학점제에 맞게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빈 시간에 이런 공간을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이 저뿐만 아니라 친구들도 매우 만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자주 찾게 되고 공부의 효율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친구들과 같이 공부할 수 있어서 동기부여도 얻게 되고 추억도 많이 쌓을 수 있어서 좋아요.
고교 학점제를 위한 학교 공간의 변화. 미래교육이 펼쳐지는 멋진 무대가 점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 미래교육 전라북도 교육청.